헝그리앱이 특별 기획한 헝그리앱 e스포츠 리그 스페셜 매치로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정세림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실 두 분 해설을 또 소개해드려야 되는데요. 유대현 해설 그리고 서경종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워낙 양쪽에 떨어지셔서 우리 자세한 내용은 예, 저기 가서 따로 얘기하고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스페셜 매치의 주인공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벌써 제 옆에 나란히 자리를 하고 계시는데요. 스페셜 매치는 헝그리앱 e스포츠 리그에서 특별히 만든, 근데 이 회차 방송이 되거든요. 오늘 이 회차의 주인공들 이렇게 나란히 저희가 모셨습니다. 박준오, 염보성, 김재훈 그리고 진영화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어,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어느 타이밍에 박수를 해야 되나 잠깐 고민하신 것 같아요. 제가 선수들께 여러분 선수들 인사드립니다 하면 박수, 우레와 같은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되죠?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죠. 자, 여러분 선수들 인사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네. 네. 아무래도 어, 오랜만에 만나는 또 오랜만에 이런 무대에 서는 아, 선수들이니까 오늘 약간 좀 긴장한 것 같습니다. 자, 염보성 선수부터 좀 인사를 나눠보죠. 소개 먼저.
네, 안녕하세요. 염보성입니다.
네, 언제나 무게 잡는 <laughs> 우리 염보성 선수. 네.
그 혼자 개인 방송할 때는 안 그런데 그렇게 리그 쪽에 나오면 염보성 선수가 특히나 더 그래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브이제이로 활동, 아, 비제이로 활동하면서 우리 팬 여러분들과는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만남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오늘 오늘도 아침에 하고 왔어요.
어때요? 예, 선수 때는 저는 항상 염보성 선수 보면 약간 좀 이렇게 무게 잡는 이런 분위기였는데 이, 이 팬 여러분들과 소통할 때는 조금 느낌이 다른가요?
네, 아무래도 집에서 하다 보니까 너무 편해서 팬들도 저를 편하게 대하고 저도 편하게 대해서 편해요. 예.
아, 오늘 네 명의 선수들 중에서 나는 이 선수가 제일 좀 껄끄러운 것 같다. 누구를 좀 나는 좀 신경 쓰고 있다. 있습니까?
일단은 사실 제 목표는 첫 경기만 이기자는 마인드라서 영화가 제일 껄끄러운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첫 경기 이기려면 옛날에는 제가 엠비씨 게임 히어로 때 뭐 같이 선수 생활을 오래 했지만 그 빨간 손수건 항상 그 손을 닦는 제가 행주라고 불렀었는데 그걸 안 가져왔어요.
음. 네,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오늘 괜찮겠어요?
요즘은 요즘은 땀이 안 나요.
땀이 안 나요?
<laughs> 네, 땀이 안 나요.
이제 긴장을 안 해서 그런가?
긴장 안 해서.
그죠? 요즘은 좀 즐기는 모드로 알겠습니다. 자, 염보성 선수와 얘기 나눠봤고 옆에 박준오 선수 있습니다. 박준오 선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저도 개인적으로는 오랜만에 봤어요. 근데 약간 조금 통통해지셨습니다. 살이 올랐어요.
네, 아무래도 집에서 게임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살이 게임할 때보단 찐 것 같아요.
네. 어, 얼굴만 아니라 어, 배 쪽으로 지금 손이 가 있는.
아, 배는 <laughs> 네, 배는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너무 아저씨 모드로. 네. <laughs> 자, 근데 박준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소닉스타리그 벌써 두 번이나 이 회 연속 우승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오늘 좀 더 자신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어, 사실 소닉스타리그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좀 오프라인에 대한 자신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어가지고 좀 그냥 반반인 것 같아요.
네. 음.
약간.
그래도 내가 오늘은 내가 뭐 다른 건 다 모르겠는데 이 선수만은 내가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누구 누구?
그냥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선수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빠져나가신다 또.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옆에는 진영화 선수가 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진영화 선수가 지금 비제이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전 너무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선수 시절에 과묵한 선수로 정말 세 손가락 안에서 빠지면 아쉬운 선수인데 이 선수가 비제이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역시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해서 팬, <laughs> 팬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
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요즘에 진영화 선수가 스피치 학원을 다녀요.
아니
아,
그래서 말
네.
진짜요?
실력이 되게 늘었어요.
그러면 들어봅시다, 우리 어디.
아니 근데 <laughs> 아, 너무 당황스러운 질문을 하셔가지고 네, 제가 원래 옛날부터 말이 많았어요.
아, 진짜요?
근데 제가 다만 카메라 울렁증이 좀 있었습니다. 네.
야, 약간 저 박태민 초기 증상이에요.
하지만 <laughs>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극복했어요.
<laughs>
네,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 않기 때문에
제가 진영화 선수를 지금까지 본 그 수많은 세월 동안 이렇게 말 길게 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늘.
그리고 기본을 딱 지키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시작부터.
<laughs> 아, 스피치 학원 덕분이에요.
네. <laughs> 네네.
예. 오늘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우승을 해야 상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승에 좀 욕심을 낼 것 같기는 한데 진영화 선수의 오늘 컨디션 우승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일단은 지금은 프로게이머 현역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담감은 최대한 안 가지고 일단 뭐 파티라는 생각으로 즐기자는 마음으로 이런 한 자리 한 자리가 굉장히 소중한 것 같습니다. 저한테. 네, 감사드립니다.
네, 역시 스피치 학원에서 이렇게 정독으로 얘기하라고 이렇게 배우신 것 같아요.
네.
아, 왜? 역시 배.
대본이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도 거기 다니고 싶네요.
어제 대본 쓰고 나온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네.
아, 역시 예, 역시 배워야 돼요, 우리는.
네. 하여튼 옛날보다 확실히 낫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본인의 인터뷰에 만족하십니까?
아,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까?
네. 아직 좀 많이 발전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장족의 발전입니다. 옛날에는 뭐 물어보면 아, 네 이러고 말았는데 아우 정말 훌륭해요.
아니, 그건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작년에 중국에서 대회 우승하는 바람에 중국 팬들이 엄청나게 생겼다고 예, 얘기 들었거든요.
아, 아, 아 그랬다면서요. 예.
네, 어떠십니까? 그? 네.
중국 팬들에게 한 말씀 어떻게 중국어도 가능하세요?
아, 요즘에 중국어 배우고 있는데 없어요.
아, 진짜?
네.
그럼 한 말씀 인사.
닌하오. 네.
<laughs> 아우 좋아요 좋아요. 뭐 그거면 끝이 된 거죠. 예. 자, 그럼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김재훈 선수입니다. 김재훈 선수 오랜만에 또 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김재훈입니다.
네, 김재훈 선수는 뭐 언제나 그렇지만 늘 진중하고 예, 이런 분위기들 많이 아, 보여. 저기서 막 지금 <laughs> 비웃고 있는데 막 진중하고 이런 얘기했더니 아, 근데 정말 프로게이머 시절에도 연습 가장 많이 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었잖아요. 요즘은 팬 여러분들과 비제이로 또 활동하면서 만나시는데 요즘은 어떠세요?
요즘도 네, 방송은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네. 선수 시절만큼이나 또 열심히 매사에 열심히.
네, 요즘도 원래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좀 다시 한번 분발해가지고 방송도 많이 하고 게임도 많이 하고 게임 잘해야 결국엔 먹고 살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laughs> 아, 먹고 살기 위한. 네. 아, 근데 김재훈 선수 미안하지만 사실 김재훈 선수를 모셔놓고 저희가 게임을 하면서 경기를 하면서 이 얘기를 안 할 수 없어요. 아비터 리콜. 네, 우리 어디 한번 네. <laughs> 어, 어떻게 어떻게 이 컨셉으로 오다가 어디 한번 좀 기대해봐도 되나요, 오늘? 어, 또 김재훈 선수가 경기하는데 아비터 이거 리콜 한번 안 나오면 서운하잖아요. 어, 음, 음.
유리할 때.
그러니까,
유리할 때인데 근데 그게 테란전에만 가능하니까 예.
그쵸. 음, 어떻게 염보성 선수랑 만나면?
일단 아, 네, 근데 그럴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일 차전이 또 저그여가지고 예.
아, 어, 일 차전에 대한 자신감이 지금 없다는 얘기신가요?
아, 아무래도 좀 테란이나 토스보다는 좀 떨어져요.
아니, 아니 김재훈 선수가 이거 대진표 이제 만들어질 때 박준오 선수하고 만날까봐 되게 많이 걱정하더라고요.
그래요? 네.
막 박준오 선수만큼 피하고 싶다고.
아, 아, 어, 왜, 왜, 왜 그렇게 부담스러웠어요?
왜 그렇게?
어, 일단은 저는 스타투도 했고 근데 준호는 유닛이 뭔가 좀 다르더라고요. 좀 패, 이, 유닛에서 일단 느껴져요. 아, 젊음이 패기가 느껴져서 <laughs> 아니 비제이들 활동하면은 좀 나이 어린 선수들 아, 유닛이 달라요.
네.
예.
그쵸.
예, 그게 좀 압박이 크더라고요.
네.
게임 해보면. 예.
아무래도 제일 막내고 지금 현재 아, 그래요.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어, 진영화 선수가 <laughs> 막 이러면서 지금 비웃.
비웃는 게 아니라 그냥 예, 그냥 웃겨가지고
아, 역시 아, 어, 비웃은 건 아니고 어쨌든 지금 이 상황이 웃겨서 <clears throat>
예, 행복.
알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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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리액션을 알려준 것 같아요. 스피치 학원에서. 네, 아주 기본적인 걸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거기서 잘못 배웠어.
네.
이렇게 아, 하려면 하려면 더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laughs> 네. 네. 아니 어디서 이런 사이비 이런 데서 배운 것 같은 느낌인데. 네.
학원비가 얼, 학원비가 어마어마해요, 거기가.
그러니까 아니 소림 누나한테 배워야지 누구한테 배우는 거예요.
그 따로 우리 따로 얘기합시다.
네. 그래요.
알겠어요. 자, 사실은 저희가 네 분을 모셔놓고 어떻게 하면 좀 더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좀 더 즐기면서 오늘 스페셜 매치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좀 가벼운 아, 얘기들을 좀 나눠봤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아무래도 경기에 에, 더 많이 몰입하시고 지켜보고 싶으신 마음이 크실 테니까 이제 본격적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근데 그냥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너무 썰렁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고 그리고 본격적인 경기로 들어갈까요? 오, 괜찮아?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선수들과 얘기 간략하게 나눠봤습니다. 시간이 좀 많으면 더 많은 얘기 나눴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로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첫 경기가 박준오 선수하고 김재훈 선수의 대결입니다. 김재훈 선수가 그렇게 피하고 싶었던 상대를 첫 경기에서 만나게 됐어요. 스페셜 매치 첫 번째 경기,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아니면 또 즐기는 모습을 보여줄지 잠시 후에 본격적인 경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